아, 미국에서부터 캐나다 헬리팩스를 해서 앤트워프를 거쳐서 이제 벨기에, 란서, 프랑스, 스페인을 넘어서 이제 드디어 포르투갈에 입성을 했습니다. 오늘 기념으로 여기 늑대 한 마리 붙여놓고 지금 포틀랜드, 아, 포르투갈 초입에 와 있어요. 아, 이제 곧 아, 포틀레, 저 포르투갈 북쪽 산맥을 거쳐서 포르토, 어, 리스본을 거쳐서 포르투갈 여행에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. 그동안 우리 뚜벅이 정말 고생 많았고요. 사고 한 번 없이 말썽 한 번 안 피우고 지금 포르투갈에 드디어 입성했습니다. 와, 기, 기분 좋아요. 지금 현재 이것까지 육십다섯 번째 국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